안녕하세요. JB Architects입니다. 이번 영상은 철골 용접의 이해입니다. 철골접합 상세도에서 설계자가 간과하기 쉬운 용접 기호에 대해 이해하기 쉽게 해설할 예정입니다. 철골접합 상세도는 볼트 접합과 용접 접합의 상세도입니다. 철골접합 상세도의 대부분은 볼트 접합 상세가 대부분을 이룹니다. 용접은 대부분 공장 용접으로 이뤄지기 때문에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I형 강도 사실 공장 용접 기성품인데도 잘 몰랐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철골접합 상세도에서 설계자가 잘 몰라서 지나쳤던 용접기호에 대해 알아볼 예정입니다. 일반 사항의 용접사항을 해설하고 철골접합 상세도의 용접기호에 대해 해설할 예정입니다. 검토하고 지시할 정도면 됩니다. 필요할 때 찾아볼 수 있는 정도면 됩니다. 바로 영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용접기호 해설입니다. 순서대로 용접기호 해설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호는 공장 용접 기호입니다. 지시선이 있는 꺾인 화살표가 있는 공장 용접 기호입니다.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에 용접하라는 기호입니다. 다음은 현장 용접입니다. 공장 용접 기호에 깃발이 추가된 기호 표기로 현장 용접 기호로 사용합니다. 현장 용접은 많지 않습니다. 다음은 전주 온둘레 용접입니다. 공장 용접에 추가하여 꺾인 지시선에 원기호가 추가되어 온둘레 용접 기호로 사용합니다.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실례를 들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판에 각각 파이프를 접합하는 예입니다. 접합 후에 온둘레 용접 기호를 사용합니다. 온둘레 용접은 철판에 각 파이프를 온둘레로 용접하라는 기호입니다. 3D view로 확인을 하면 이해가 빠를 듯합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온둘레 용접에 대한 이해가 되셨을 듯합니다. 다음 기호는 개선 용접입니다. 용접 기호의 수평지시선에 B형 홈이 있는 기호가 개선 용접 기호입니다. V홈 기호는 용접할 철판에 지시한 각도에 따라 홈을 만든 후 용접하는 개선 용접 기호입니다. A는 홈 각도입니다. 다음 이미지를 보면 이해가 빠를 듯합니다. 용접할 곳의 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D 화면을 통해 확인하면 이해가 빠를 수 있습니다. 용접부의 지시각에 따라 홈을 만든 후 용접하는 기호입니다. 다음 용접 기호는 모살 용접입니다. 개선 용접과 달리 추가하여 덧붙여 용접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용접부가 드러나게 됩니다. S는 용접 치수이고 용접 두께를 일반적으로 표기합니다. 이 기호 또한 이미지 예를 보면서 해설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보통 직각부의 모살 용접을 사용합니다. 개선 용접은 홈 각도가 중요하고 모살 용접은 용접 치수가 중요합니다.
3D view를 확인하면 이해가 더 빠를 듯합니다. S 용접 치수에 주의를 두어야 합니다. 용접 치수는 단면 이미지에서 보는 바와 같이 용접부 두께입니다. 모살 용접에 추가되는 사항은 용접 길이입니다. 어느 정도의 길이로 용접하라는 지시사항입니다. 다음 이미지 예제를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T형부 철판 접합부의 용접기호를 확인합니다. 용접기호 10, 200이 모살 용접기호에 표시되었다면 어떻게 용접하라는 기호일까요? 화살표가 지시하는 곳에 10mm 용접 치수로 200 길이의 모살 용접을 하라는 기호입니다. 3D 화면으로 보면 이해가 빠를 듯합니다. 지시선의 용접기호를 위에 표시할 경우 지시선의 반대 방향으로 용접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모살 용접 상부기호의 10용접 치수, 용접 길이는 200으로 지시 방향의 반대편으로 용접하는 기호 표시입니다. 만약 상하부에 모두 기호선이 표시될 경우는 지시 방향과 반대편 모두 모살 용접을 하는 지시선입니다. 3D 이미지로 확인하면 이해가 빠를 것입니다. 확인합니다. 다음 용접기호의 용접 개수, 용접 피치 기호를 표기하는 방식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와 L 명칭은 이미 설명했고 추가로 N은 용접 개수, 용접 피치입니다. 몇 밀리 용접 길이에 몇 개 용접하고 용접 길이 간격은 얼마로 하라는 기호입니다. 용접 치수 10mm, 용접 길이 50mm, 용접 피치가 100mm입니다. 용접 길이 50mm로 하고 사이 간격, 즉 피치는 100mm로 모살 용접하라는 용접기호입니다. 단면에 표기된 용접기호의 숫자와 3D에 표시된 치수를 보면서 확인을 합니다. 3D view창에 용접 길이 50mm, 용접 사이 간격 100mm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기호는 특별지시사항입니다. 흔히 지시선 테일, 즉 꼬리 부분에 특별지시사항을 추가할 때 사용합니다. 현장 용접 시 지시하는 사항이 많습니다. 이번 영상은 접합 상세도면에서 용접기호 확인입니다. 다음은 기둥과 지붕보에 연결하는 곳에 가셋 플레이트에 현장 모살 용접을 사용하는 상세도입니다. 현장 용접은 강접이 아닌 약접부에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기둥의 지붕보를 연결하는 상세도입니다. 좋습니다. 다음은 stiffener plate 상세도 예시입니다. 거더와 보를 연결하는 부재는 가셋 플레이트로 볼트 접합으로 체결합니다. 주의할 점은 반대편 stiffener 설치입니다. 접합 시 거더의 외부를 보강하기 위해 반드시 stiffener 3방향 양면 공장 용접 기호가 있습니다.
또 다른 상세도에서 지붕부의 가세 플레이트 모살 현장 용접, 특별지시사항이 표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도면에서 볼트 접합에 주의했지 용접기호에 대해 생각할 여유가 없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볼트 접합 상세에서 강판의 제원, 볼트의 제원과 위치 간격에 맞게 상세도 작성하기 바쁜 것이 사실입니다. 이 영상은 추가적으로 소홀히 했던 용접기호에 대해 다루게 된 계기입니다. 이제 다른 캔틸레버 거더의 접합 상세도를 보면서 해설하겠습니다. 강접인 부분의 접합이니 공장 용접이고 전면, 배면 6mm 모살 용접을 하라는 기호입니다. 당연히 기둥에는 stiffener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용접 기호를 보면 잘못된 기호 예시인 듯합니다. 상부 좌측부 두 개소만 표시하거나 온둘레 용접을 표기하는 것이 맞을 듯합니다. 다음 상세도는 brace입니다. Brace는 볼트 접합과 용접 접합이 있습니다. 구조 일반 사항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추가로 또 다른 용접 상세도 확인합니다. 박공부 위쪽에 철골 접합부의 모살 용접을 온둘레로 공장 용접을 하도록 하는 용접 기호를 확인합니다. 다음 박공 철골 접합 상세도의 용접 기호를 확인합니다. 박공 부분의 철판 끝에 공장 개선 용접을 표기를 확인합니다. 양쪽 방향이 용접을 해야 합니다. 다음 하단부에도 철판 15mm의 H형강은 공장 개선 용접을 합니다. 다음은 철판과 H형강은 전후면 모살 용접을 하도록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제 개선 용접 표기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선 용접이 전면, 배면에도 이뤄져야 하기에 용접 윗방향도 표기합니다. 상부 개선 용접도 전면, 배면에도 이뤄지도록 용접 기호를 추가합니다. 다른 접합 상세도를 확인합니다. 기둥부 립 플레이트의 모살 용접을 확인합니다. H형강 기둥의 베이스의 립 플레이트는 모살 용접되어 현장에 반입됩니다. 또한 H형강 기둥의 베이스에도 개선 용접되어 반입됩니다. 이렇게 철골 접합 상세도에 사용하는 용접기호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용접기호 추가 해설입니다. 용접 치수와 목두께 구분됨을 인지해야 합니다.
모살 용접기호 용접 방향 기호 구분입니다. 기호가 아래 방향이면 화살표 쪽 용접 방향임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용접부가 화살표 쪽인지 반대쪽인지 구분을 합니다. 용접부가 화살표 반대쪽일 때는 지시선의 점선이나 용접기호가 상부에 표시됩니다. 다음은 모살 용접일 경우 용접표를 확인합니다. 일면 용접, 양면 용접으로 구분되고 용접 부재 두께, T와 용접지수, S값으로 표준 용접지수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개선 용접 기호입니다. 차례대로 맞댄 용접, 비용접, 일면 개선 용접 기호 3D 이미지를 보고 확인합니다. 또 다른 용접 기호입니다. 차례대로 넓은 루트면이 있는 비용접, 넓은 루트면이 있는 일면 개선 용접, 필렛 모살 용접 기호와 3D 이미지를 보고 확인합니다. 다음은 용접 기호를 보고 3D 이미지 용접을 생각해봅니다. 맞댄 용접, 용접 두께 15mm, 50도 개선 용접, 루트 간격 5mm입니다. 다음은 용접 기호를 보고 3D 이미지 용접을 생각해봅니다. 맞댄 용접, 개선 용접 두께 18mm에 50도, 8mm에 90도, 루트 간격 2mm 용접하도록 하는 기호입니다. 다음은 용접 기호를 보고 3D 이미지 용접을 생각해봅니다. 맞댄 용접, 개선 용접 두께 20mm에 배면에 60도 10mm 루트 간격 2mm 용접하도록 하는 기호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선 용접표입니다. 맞댄 용접표를 확인합니다. 반자동 용접과 자동 용접으로 구분, 일면 양면 용접으로 구분, 마지막으로 용접부 재두께 T 값으로 용접표 구분된 것을 확인합니다. T형 이음 용접표, 모서리 용접표를 확인합니다. 반자동 용접과 자동 용접으로 구분, 일면 양면 용접으로 구분, 마지막으로 용접부 재두께 T 값으로 용접표 구분된 것을 확인합니다. 이번 영상은 철골구조 일반 사항입니다. 사전 학습을 했기 때문에 이해가 빠를 것으로 생각합니다. 먼저 일반 사항입니다. 철골 구조의 설계 기준 및 설계 기준 강도에 유의하면 될 듯합니다. 프로젝트에 따라 일반 구조 사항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일반 사항은 철골 부재, 접합 볼트, 앵커 볼트의 설계 기준 강도를 확인합니다. 다음 고력 볼트를 확인합니다. 일반적인 설계 기준은 사전에 알고 있어야 할 듯 합니다. 고력 볼트는 M16, M20, M22, M24 사이즈를 주로 사용한다는 점만 감안하고 지나갑니다. 이제 용접 항목입니다. 이미 사전 용어 설명을 했으니 눈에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공정 용접, 현장 용접, 개선 용접, 모살 용접, 전주온둘레 용접, 용접 길이, 단속 모살 용접, 특별지시사항을 확인합니다. 아는 만큼 보입니다. 처음부터 이 영상을 바로 해설했다면 스톱을 눌렀을 듯 합니다. 세부사항은 모살 용접입니다. 용접 표준 항목은 T, S 값을 먼저 확인합니다. T는 용접 부재 두께를 표기, S는 용접 치수입니다. 분류표는 용접 부재의 두께를 기준으로 분류, 그리고 일면, 양면으로 분류됨을 확인만 합니다. 하부에는 모살 용접 부재의 표준을 확인합니다. 확인만 합니다. 필요할 때 찾아볼 수 있는 정도이면 됩니다. Brace SE는 부재의 모살 용접을 사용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항목은 개선 용접입니다. 개선 용접은 완성 용입 용접과 부분 용입 용접이 있고 완전 용입 용접 중 맞댐 용접입니다. 용접 부재의 두께, 일면 양면에 따라 분류된 용접사항을 확인합니다. 완전 용입 용접 중 맞댐 용접과 T형 용접, 모서리 용접이 있습니다. 다음은 T형 이음입니다. 용접 유형을 확인만 하는 것에 주안점을 둡니다. 용접 일반 사항의 어느 위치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확인하고 이해만 하는 것에 포인트를 둡니다. 용접은 현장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설계사들은 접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현장에서는 공장 용접되어 오는 철제 검수만 할 뿐입니다. 어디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알고 필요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 용접 부재의 두께가 6mm 이하부터 반자동 용접, 12 이하부터는 자동 용접으로 구분되어 표로 분류됩니다. 다음 항목은 모서리 이음입니다. 마찬가지로 용접 부재의 두께에 따라 그리고 일면, 양면으로 모서리 용접사항을 확인합니다. 잠시 개선 용접 방식을 리뷰합니다. 두 번째 다음 개선 용접 중 부분용 용접을 간단하게 확인합니다. 용접 부재 두께에 따라 일면, 양면 용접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플레어 용접입니다. 두 부재의 플레어 부분, 호와 원호 또는 원호와 직선으로 된 홈 부분에 하는 용접입니다. 반대 방향으로 구부린 두 판의 일면을 접했을 때 부재 간에 생기는 주름 부분에 하는 용접을 말합니다. 철근이나 경량 형강의 용접에 쓰입니다. 다음은 용접의 단차입니다.
단 차이가 H 타입 용접으로 3mm를 초과하거나 A 타입 용접으로 3mm를 초과할 때는 다음과 같이 부재에 슬로프 처리하여 이음합니다. 다음은 scallop입니다. 철골 용접 시 이음 및 접합 부위의 용접선이 교차되어 재용접된 부위가 열 영향을 받아 취약해지기 때문에 모재의 부채꼴 모양의 모따기를 한 것을 말합니다. SR이 scallop의 약자입니다. 홈이 파인 반경을 확인하도록 합니다. End tap과 뒷댐 철판용입니다. 용접 아크의 시작과 끝 지점에서 발생하기 쉬운 용접 결함을 방지하기 위해 접합하려는 철판의 양단에 덧대어 붙이는 보조 철판을 용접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용접 결함을 방지하고 용접 품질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용접 시작과 끝 부분에는 용접 불안정으로 인한 결함 발생을 막기 위해 임시로 설치하는 end tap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전단 스터드 볼트입니다. 철골과 콘크리트 합성 구조에서 철골과 콘크리트의 전단력을 전달하고 두 재료를 일체화하여 구조물의 휨 강성을 높이는 데 사용되는 전단 연결재입니다. 스터드 볼트는 스터드 용접 방식을 통해 철골 부재에 고정되며 콘크리트 타설 시 철골과 콘크리트가 함께 거동하게 하여 전체 구조물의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JB Architects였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